칼! 1레벨 진짜 조심히 하면 airborne 넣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네. 개달먹 가려고 할 텐데. 하나, 네. 이런 각을 봤습니다. 이것 때문에 점화 드는 거임. 저 1렙 QQQ 개지랄을 막기 위한 1렙 QQQ 개지랄 칼! 네. 아, 씨발. 아, 안 돼. 오우, 씨. 가지 마라우. 뭐야, 이년은. 짧게. 착취, 터트리고. 하나, 2. 맞았다. 아, 이거 안 되나? 아, 칼! <laughs> 이 맛에 점화 들제! 어? 내가 이렐리아를 얼마나 상대했다고 생각하나? 얼마나 개같이 쳐맞으면서 성장했다고 생각하나? 성장했습니다. 이렐 상대.
학살.
Airborne. 철기로 받고. 2. 네, 좋아하네요. 뭐야, 이 새끼. 하나, 둘, 2. 아침은 동코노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칼! 압축되지 마라. 씨발. 2.
적에게 당했습니다.
2 좋았다. 하나, 둘, 셋, 넷. 아, 저 이속이 있냐, 왜. 공 지금 누르고. 이쪽으로 꺾으면서, 칼!
처치했습니다.
너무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관없고. 이렐이 앙컷이 됐는데. 아우, 미친. 야. 가라. 칼!
처치했습니다.
브라이어 사이온 생존, 생존, 생존! 캐리!
그래도 미친년은 미친년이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끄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아, 점화 까비. 갈! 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에반데. 제리가 제정신이 아닌데. 야, 이거 선체 가야겠다. 그죠? 진짜 무조건 가야겠다. 장난식으로 선체 가야지 했는데 진짜 가야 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리가 살면 오히려 좋은데. 오, 나이스. 갈! 아, 좋다. 눌러, 눌러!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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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나 죽었고. 잡았고. 이? 어우, 야, 코그모 존나 세다. 이거 궁이 없으니까 뭐가 안 된다. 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빡빡아! 언데드 빡빡이야, 형은. 한 단계 진화했다고. 몰라, 몰라. 난 밀어. 난 1인분 했어. 나이스! 일로와. 하나, 둘, 셋. 다 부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아, 좋다. 대포 미니언으로. 네. 아유, 좋네요. 네. 퉁퉁퉁퉁, 퉁퉁퉁퉁. 지휘자의 깃발. 퉁퉁퉁퉁, 퉁퉁퉁퉁, 퉁퉁퉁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젠 철거 돌았을 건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들 봐라, 이거.
헉. 벅. 수고해라. 갑자기. 아, 덤프트럭 출격했습니다. 네. 별일 아닙니다. 덤프트럭에 운 나쁘게 치였을 뿐이에요. 리신은 이 세계로 가버린 거지, 그냥. 거기선 꼭 용서하거라. 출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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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격. 오케이, 오케이. 와, 나이스. 지금! 헤! 좋다, 좋다, 좋다. 이? Airborne? 하나. 좋았다. 그래, 이것 때문에 이 진 쓰는 거거든. 이. 직원 좋고, 아, 그래, 그래. 이것 때문에 진 쓰는 거거든. 진 사이온. W를 킨다. 이플평 Q. 칼!
적을 처치했습니다.
쌍놈 새끼 칼! 뭐, 난 역주행해? 역주행 출격! 슉슉슉슉슉. 15초 지났죠? 서포터는 자기의 죽음을 두려워해선 안 돼. 사이온은 원래 그렇다마는 서포터도 포함이야. 아유, 이거 어쩔 수가. 아, 직원? 이거는 이제 미니언이 많으니까 조금 조심한다는 느낌으로. 아, 이거 대포 먹어야 되는데 서포트를 안 하다 보니까 내가 자꾸 헷갈리네. 어? 이 자식 망가졌구만. 칼! 오이, 씨발아! 일로와! 차렷! 이, 터트리고. 드십시오! 아, 편하게 드십시오. 네. 칼! 뭐야, 이 새끼는. 야, 바드 들고 사이온보다 로밍 밀리면 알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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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 설계! 신드라님 오셨음. 근데 흐이님도 오셨음. 근데 신드라님이 너무 세심. 커튼콜! 커튼콜! 그렇지! 아, 근데 좀. 이 새끼 봐라, 이거. W를 킨다. 앞으로 간다. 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조상님이 막아주냐, 사탄은? 가랭공이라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앞으로 가서 막아도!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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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말을, 진님!
오히려 좋아. 생각해보면. 이건 터트리고 너무 아름답고 바로 반피 2. 그럼 Q 이 새끼야. 아, 그래. 사타 이거 우리 그래. 뭐야 이 새끼. 직원. 지금이 안 맞았어. 뭐라. 어디가? 바로 막아주기. 자, 이 점화! 우리 최선을 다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짝! 짝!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 새끼가 자꾸 내 정글을 괴롭히지 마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난 그냥 갈게. 이. 에어본. 아, 까비. 갈! 왜 존야를 쓰냐, 얘는? 누구세요? 말파이트님 언제 오셨습니까? 진짜 알지도 못했네. <laughs> 말파임 든든하신 거 보소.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제 가자.
파괴했습니다.
하지 마라, 진짜. 하지 말라고 했다. 진짜 하지 마라. 우리 팀 궁 다 있어. 너네 여차하면 다 뒤지는 거야. 이 미친 새끼들. 자, 철개로 맞고 그냥 한번. 햄버거 좋고. 어? 어. 쉬봐라. 어? 떡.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내 어그로 잘 끌었습니다. 이 정도면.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지? 으짜. 점화를 걸어, 그리고. 자, 하나, 둘. 아, 좋다, 좋다.
학살 중입니다.
다르고 도망났는데, 누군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서포터가 해야 할 일은 무조건 이런 불손 열매들 다 터트리기. 불손 열매 터트리기. 불손 열매 터트려서 얼기. 네? 왜 나한테 지랄이야? 응? 끄지라. 끄지라. 끄지라.
날뛰고
바로 헤르메스. 아, 헤르메스래. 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 아유, 그래? 네, 말파이트 이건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예, 반깡 넣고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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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지랄하지 말고, 그냥 해라! 출격! 출격, 출격, 출격! 말파 물렸어요! 비상! 말파가 물리긴 뭘 물려! 흠이가 물렸지.
도저히 막을 수
일로 와. 공습경보, 공습경보. 캐리. 씨발, 그런 방 아니야! 그냥 조용히 할게요. 나 이제 마이크 끄고 한다, 방송 그러면. 자꾸 그렇게 돌릴래? 자꾸 그렇게 돌리면 공포의 롤토체스 10판 연속 그냥 가버린다. 너희 롤토체스 맛을, 롤체 강정기 맛을 잊었구나. 언제든지 할 수 있어, 나는. <laughs> 눈이 잘못됐나?